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알파홀딩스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파홀딩스가 무려 종가 기준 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에 조금 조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 때문에 보겠습니다. 뉴스. 점진적으로 상승폭 확대하면서 십사 점 사사 포인트까지 세 시 십오 분에 찍고 종가는 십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종목은 기관이 안 삽니다. 당연히 안 사죠. 외국인이 십만 주 팔았고요. 개인만 십사만 주 샀습니다. 오늘 거래량 이백칠십만 주. 거래량이 별로 없던 종목이에요. 거래량이 별로 없죠. 원래, 원래 없던 종목인데 이때 시월 십칠일 한번 백이십만 터지고 그 다음에 오늘 이백칠십만 터졌습니다. 오늘 급등의 이유는 뭐냐? 흑색종 고형암 임상 데이터 발표를 합니다. 언제 하냐? 이번 주 토요일날. 머크스, 머크사의 키트루다와 병용 임상했던 흑색종, 흑색종의 안정성과 바이오마커 분석 자료를 언제 발표하냐? 이번 주 토요일날, 오늘 구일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삼중 음성 유방암 임상 초기 데이터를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사일날 발표해요. 그렇기 때문에 알파홀딩스가 온코섹이라는 회사 지분을 십오 퍼센트 가지고 십오 퍼센트. 그런데 이것도 최근에 또 뺏기게 생겼습니다. 뺏기게 생겼어요. 왜냐? 최근에 필룩스 주가 폭등 원인이 바이럴진이었죠. 바이럴진 육십삼 퍼센트 지분을 필룩스가 차지하면서 일대주주가 바뀌었어요. 일대주주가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알파홀딩스가 삭살나고 알파홀딩스가 추락하고 필룩스가 한 달 보름 만에 열 배를 튀었어요. 천, 천 퍼센트 튀고, 그 다음에 최근에 주가 폭등이 바이럴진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제 알파홀딩스가 바이럴진 뺏긴 다음에 작년 구월경, 작년 구월 하순경에 이 온코섹이라는 미국 나스닥 상장회사 지분 십오 퍼센트를 인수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온코섹 주가는 인수가격 대비 인수, 인수가격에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구십 퍼센트가 손실 상태. 왜냐? 주가가 계속 빠졌기 때문에. 그나마 최근에 중국 업체가 온코섹 인수한다고 해갖고 최근에 주가가 조금 바닥에서 조금, 조금 상승, 조금 상승했어요. 근데 그 온코섹이 고형암, 즉 흑색종 대상으로 머크사, 머크, 머크사와 머크라는 회사와 머크라는 회사가 유명한 회사, 미국 유명한 회사 머크 키트루다와 병용 임상을 하고 있는데 그, 그 분석 자료 결과가 구일날 토요일날 발표하니까 그 기대심리가 주가가 올라왔어요. 그 삼중음성 유방암 임상 초기 데이터는 솔직히 의미 없어요. 십이월 칠일부터 십사일인데 이때, 이때 초기 데이터 좀 좋게, 나, 좋게 발표되면 잠깐 반짝하겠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 저 유튜브를 신, 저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 중에서 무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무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알파홀딩스 오늘 장중에 세 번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문자를 드렸어요. 문자 드렸어요. 문자 드렸어요. 이 종목 토요일 날에 흑색종 결과 발표하니까 단타 하셔도 되겠다. 그 의미로 제가 문자를 세 번 드렸습니다. 열한 시 삼십구 분에 한 번 드리고요. 그때, 그때 당시에 주가가, 그때 당시 알파홀딩스 주가가 얼마였냐? 칠천육백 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열두 시 삼십사 분에 또 줬어요. 열두 시 삼십사 분에. 그때 당시에 주가가 처음에는 칠천육백 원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칠천팔백 원, 칠천팔백 원이었어요. 단타, 단타해도 되겠다. 발밤이가 세력이라면 오늘부터 알파홀딩스 내일까지 상승시키고, 그 다음에 내일 팔아먹고 나오겠다. 그렇게 했어요. 예상대로. 또 문자를 또 보냈어요. 한 시 십삼 분에, 한 시, 한 시 십삼 분에 또 보냈어요. 보내고 나서 또 주가 또 올랐어요. 이때 주가 보내고 나니까 올랐고, 또 보내니까 또 올랐고, 문자를 세 번, 세 번 보냈어요. 결국은 팔천사백 원 찍고 종가는 팔천백구십 원 마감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단타거리는 충분히 된다. 몰빵을 하지 마시라. 그래서 문자, 무료 문자 받으신 분들은 단타로 수익 챙겼, 수익 챙겼다고 확인전화 몇 건 왔었, 왔었습니다. 현재 종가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밖에 상승 안 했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 내일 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먹을 수 있어요. 다만 지금 가격에서 십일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음, 어, 좀, 좀 낮은 가격을 좀 찾아서 봐야겠죠. 단, 내일, 내일 다시 단타 들어가실 분들은. 그리고 이 종목도 아까 필룩스와 좀 비쌉니다. 필룩스가 비싸요. 만원짜리가 바이럴진 삼십칠 퍼센트 지분 때문에 만원짜리가 삼만 팔천 원까지 한 달 만에 폭등시킨 다음에 또 쫙 뺐다가 팔월 육일날 오천육백 원 찍고 바닥을 횡보를 하다가 오늘 폭등. 이때 대량은 터졌죠. 그 다음에 확 빠졌죠. 이때 대량은 터지고요. 저는, 저는 이렇게 봐요. 이때 세력들 안, 안, 다 안 팔았어요. 저는 이걸 매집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백오십만 원 섰을 때 최저가 칠천삼백 원짜리 오천육백 원 얼마, 얼마 안 빠졌어요. 한 사십 번 빠졌나? 여기서 한번 걷어들이고 이날 또 한 번 더 걷어들이고 또 세 번째 또 걷어들이고. 단타로 하실 경우에는 내일 저까지 잡으시면 조금이라도 수익이 나을 거예요. 그리고 토요일날, 토요일날 임상 결과 발표하기 때문에 흑색, 흑색종 데, 데이터 발표하기 때문에 금요일, 금, 운 좋으면 금요일 오전까지는 움직일 수 있어요. 또, 또 작전 세력이 계획을 바꿔서 오전에 안 움직이고 금요일날 오전에 안 움직이고 오후에 움직일 수도 있고 가능성은 여러 가지예요. 하여튼간 내일 낮은 가격에 혹시 마이너스를 저, 저, 오늘 종가 대비 하락, 하락하고 있다면 조금 담가 보셔도 될 거예요. 조금 사셔 보다가 내일 수익 나면 팔고 내일 수익이 안 난다면 모레 오전이나 오후에 한 번 더 줄 수도 있으니까 팔고 나오시고. 근데 토요일날 데이터 결과가 좋게, 좋게 나오면 주가는 계속 가겠죠. 근데 발밤이가 그 미국 온코섹 데이터 결과까지 알 수가 없으니까 <laughs> 제가 답을 못 드려요. 예, 인생은 한 방이다 하시는 분들은 인생은 한 방이다 하시는 분들은 몰빵만 하지 마시고 가격이 높은 가격 아니에요. 다만 이 종목은 알파홀딩스는요, 시스템 반도체 설계하는 회사, 설계하는 회사, 설계하는 회사예요. 삼성전자에다 관련된 회사예요.
설계하는, 설계, 시스템 반도체 설계하는 회사, 팹리스 회사에. 근데 반도체 관련한 주가 절대 안 올라요. <laughs> 오직 반응은 뭐 어떻게 하냐? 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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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만, 바이오만 반응해. 바이오만 반응. 근데 바이오도 이제 온코텍, 바이럴진도 필룩스한테 뺏겼죠. 이제 온코텍도 중국 업체에게 뺏기게 생겼죠. 구십, 구십 퍼센트 아마 뺏길 거예요. 그냥 중국 업체가 온코텍 지분을 오십 퍼센트 이상 인수하겠다고 이미 승인을 바라고 있거든요. 근데 알파홀딩스가 반대, 반대한다 하더라도 지분이 지-, 적기 때문에 이사회 결정권이, 이사회 투표권이 알파홀딩스 달랑 한, 달랑 한 표, 한 표. 근데 아마 질 거예요, 알파홀딩스가. 그렇기 때문에 결, 결론은 또 뺏길 거예요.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있어요. 뭐, 뭐가 있냐면, 올해 십일월 달에 필룩스, 올해 십일월 달에 필룩스한테 바이럴진 매각대금 조금 남은 거 받아야 돼요. 바이럴진 매각대금 십일월 삼십일 날, 십일월 삼십일 날 칠십, 칠십이억, 칠십이억 받을 거, 받을 거 있어요. 원래는 올해 오월달 받기로 했는데 발라빈가, 아니, 알파홀딩스가 돈이 너무 많은가 또 너그럽게 오 개월 또 연기했어요. 연기해줬어요. 돈이 많아서, 돈이 많아서 그런 건 아닌 거, 아닌 것 같고, 고도가 있겠죠. 십일월 삼십일 날 바이럴진 매각 나머지 잔금 칠십이억 받으면 그런 것 같고 또 뭘 하겠죠. 알파홀딩스가. 알파홀딩스가 제가 그때 주담하고 통화, 통화해볼 때 주담하고는 직접 통화 못했고, 저기 알파홀딩스 직원하고 통화했을 때 한 그때 중국 온코텍한테, 온코텍도 중국 업체에 뺏기, 뺏긴다고 했을 때, 중국 업체가 일대주주가 된다고 했을 때 그때 제가 통화를 해봤는데 알파홀딩스 온코텍 지분 십사 점 이 퍼센트를 안 판대요. 계속 갖고 있다가 주가가 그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오면 그때 판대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뭐냐, 알파홀딩스는 그 임상, 흑색종 임상 데이터가 좋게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알파홀딩스 주가도 올라가겠죠. 그러나 임상 데이터가 정말 좋게 나올지 안, 안 나올지는 그건 아무도 모르죠. 다만 중국 업체가 욕심을 좀 내고 있고, 또 하나 머크사, 머, 머크라는 그 회사가, 유명한 회사가 임상에 참여할 정도면 계속 완전, 완전, 완전한 깡은 아닌 것 같고, 그런데 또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 온코텍 주가를 보면 바닥을 헤매고, 바닥을 헤매고, 바닥을 헤매고 있어요. 그것도 최근에 중국 업체가 인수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잠깐 올랐을 뿐이지, 어제도 오 퍼센트가 빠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즉 어제 날짜여도 오늘 새벽 마감할 때도 온코텍이 오 퍼센트 빠졌어요. 그 때문에 저는 아직도 결과를 믿질 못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은 한 방이다 하시는 분들은 모험을 거시려면 거시고, 좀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토요일날 데이터 발표하니까 내일이나 모레, 늦어도 모레 다 나오셔야 됩니다. 단기로 들어가실 분들은. 그러나 주가상, 주가 설명한다면 최소한 구천 원까지는 올라가겠죠. 팔천백구십 원이니까는 최소한 한 팔백 원 정도, 칠팔백 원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구천 원은 그 시간 찍을 것 같으니까 못 가도. 자, 시간에 한번 볼까요? 시간에 한번 볼게요. 어우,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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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졌어요. 알파홀딩스 시간외에 되는 거 볼까요? 시간외 한번 알려줄게요. 시간외에 영 점 육 퍼센트 올랐어요. 이만 구천 육 거래되고. 일단 알파홀딩스는 단기 이벤트 재료가 있으니까 단타로 하실 분들은 접근하셔도 된다. 다만 매물대가 구천 원 근처에 있기 때문에 팔천, 팔천칠백, 팔천칠백 원 내지 팔천팔백 원 그 정도에서 털고 나오시는 거 바라고, 좀 더 갈 수도 있고요. 어차피 세력이 올리는 거니까. 그리고 데이터가 정말 토요일날 데이터가 정말 좋으면 주가는 계속 갈 것이고, 그건 알 수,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알파홀딩스 에이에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